시골 일기.
아이고, 밖에 비 오네. 이야. 할머니! <laughs> 들릴 리가 있나. 할머니! 인사 좀 해주지. 눈도 좋으면서. 손 한번 흔들어 주이소. 안녕? 안녕? 와, 이걸 또 닦으려고? 대단하다. 와. 물 청소했어?
꺼풀이, 응?
꺼, 뭐, 뭐라고? 물 청소했어요?
꺼풀이,
뭘, 뭘 꺼뿌리?
물을,
<laughs> 물, 물 꺼? 청소 다 했어?
응.
응.
자꾸 나오네.
왜 나오지? 물 껐는데?
꺼풀이, 물이 나오는 걸,
껐는걸? 이제 안 나와? 봐봐.
내, 내 갖다 놓을게. 가.
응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 안 할게. 여기 혼자 다 닦았어. 할매 꼬리가 길구만. 할매 내가 돌릴까? 내가 돌릴까?
응?
아니야? 봐봐, 내가 잡아줘. 내가 잡아줄게. 돌리, 돌리, 돌리. 오, 잘 돌린다. 막 돌려.
어, 그럼 보자.
내가 할게. 나봐.
아이고, 한 번 더 돌리면 되네.
아, 내가 할게. 됐어요. 응, 들어갑시다.
응?
신발 다 젖었어.
신발 젖었는데.
음, 젖었어. 다 말려야 돼.
해야 되나? 아이, 까지.
신발 빨았어.
응.
가서 발 씻어. 할머니 발냄새 나?